상자 속의 이야기책을 쭉 펼치면 제가 신나게 탔던 놀이기구들도 보이고 케이크성에서 친구들과 생일 파티하는 모습도 보여요. 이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? 우와! 아까 제가 탔던 선물 상자 롤러코스터예요. 여러분, 이건 회전목마 케이크랍니다. 그런데 이 케이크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요? 딸기? 블루베리? 우와! 이 케이크 안에는 저를 위한 선물이 들어있어요. 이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? 정말 궁금해요. 우와! 친구들이 다양한 악기로 생일 축하 노래를 연주해주고 있어요. 마지막으로 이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요? <laughs> 여기에는 친구들과 함께 찍은 사진들이 있네요. 사진 속 제 얼굴이 정말 행복해 보여요. 친구들, 신나고 행복한 생일 파티 놀이동산으로 놀러오세요.